오순절은 성령의 강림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원래 유대인 절기에 오순절이 있었죠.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때 오순절 절기를 지켰는데, 우리에게 더 중요한 의미는 이 오순절 절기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였고, 그때 위로부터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그들이 성령을 받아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지요. 그래서 이 신약 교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순절을 우리 교회 입장에서는 우리 교회의 생일이라 이렇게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과 특징이 무엇일까? 그 첫째는요, 그리스도인은 주님 안에서 존재가 변화된 사람들이라는 것이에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두움의 존재에서 빛의 존재로 변화된 사람들, 그 존재의 본질이 바뀌었다는 이야기죠. 이 존재의 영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어둠이던 존재가 빛이 되었다. 그럼 이 빛은요, 빛이 비추면 어둠은 그냥 순간에 물러가게 되어 있어요. 빛이 있는데 어둠이 안 물러가려고 발버둥 치는 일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빛으로 부르셨다. 우리의 존재를 이 땅에 복음을 밝히는 빛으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둘째는요, 그리스도인은 주님 안에서 그 행동이 변화된 사람들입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동하라 말하고 있어요. 존재의 변화가 일어났을 뿐만이 아니라 행동의 변화가 일어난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이십팔 절에 보면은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이웃에게 선한 일을 행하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요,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주님 안에서 기쁨의 대상이 바뀐 사람이에요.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보라 했는데, 원래 우리 사람은요, 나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그것에 강하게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안에서 시간에 대한 인식이 바뀐 사람입니다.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세월을 아끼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세월이라는 말은 시간이라는 말도 되고 기회라는 말도 됩니다. 원어로는 카이로스라고 되어 있죠. 기회 또는 시간을 말해요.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공하시는 기회, 이것을 카이로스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그리스도인은 자기 속을 채우는 내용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무엇으로 자기를 다 채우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술로 채우는 사람이 있고 욕심으로 채우든지 정욕으로 채우든지 어떤 취미 활동으로 나를 즐겁게 만들 수 있는 그 무엇으로 나를 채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은 주님 안에서 삶의 자세가 바뀐 사람이에요. 무엇이 바뀌었다고요? 삶의 자세가 바뀌었어요. 태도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태도가 참 중요합니다. 운동을 할 때도 몸의 자세가 중요해야, 중요하죠. 그래야 다치지 않고 더 잘 배우고 성장하지요. 신앙도 자세가 중요합니다. 어떤 태도로 내가 믿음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믿음이 막 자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삐딱 해가지고 잘 자라지 못하고 금방 넘어지고 걸림돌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자세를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자신이 이렇게 복종하는 삶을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자기를 종이라고 불러요. 그러면서 이 종의 삶을 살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먼저는요, 주님 안에 있어야 됩니다. 바울이 그렇게 강조했던 것처럼 in Christ, 주님 안에 있게 될 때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 노력으로, 의지로 아니요. 오늘 말씀 듣고 그래 봐야지 며칠 갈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 안에 있게 될 때 이 일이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내 자아가 올라와서 내 자존심과 내 혈기가 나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아니요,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가 이렇게 변화된 삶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을 늘 사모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구하면 우리가 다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주님을 늘 사모하고 사랑하면서 항상 주님 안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을 늘 사모하고 의지하면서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는, 그리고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